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1년 12월 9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6장 1절에서 16절 말씀, 주제 서로 문안하라. 사도 바울은 위대한 사도이며 참 목자였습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주님의 제자들을 양육하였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믿음의 아들이었고 동시에 복음 사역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주 안에서 한 형제 자매요 서로 목숨까지도 내어놓고 돕고 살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들을 하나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오늘날 모든 교회에도 바울과 같은 목자와 사랑하는 양떼들의 아름다운 교제와 기도가 넘쳤으면 합니다. 뵈뵈 자매를 영접해 주기를 말씀합니다. 바울은 뵈뵈 자매를 로마로 보내면서 로마의 성도들이 그를 영접해 주기를 부탁했습니다. 주의 백성된 우리는 한 형제요 자매입니다. 서로 영접하고 대접해야 하겠습니다. 특히 주의 종을 함부로 대하지 말고 주 안에서 합당한 예절로 영접해야 합니다. 주 안에서 문안해 주기를 말씀합니다. 대로마서를 끝맺으면서 모든 성도에게 문안해 주십시오라고 형식적인 인사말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일일이 열거하면서 문안해 주기를 부탁합니다. 그것은 바울의 심령 속에는 언제나 사랑하는 양떼들에 대한 간구와 사랑이 넘쳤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잘 모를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의 육체는 비록 이 땅을 밟고 살고 있으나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는 귀한 사실입니다. 또한 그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무슨 직업을 가지고 살고 있든지 간에 교회의 일꾼이요, 보호자요, 동역자요, 주의 이름을 위해 수고하는 자요, 주의 영광을 위해 함께 고난을 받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받는 자들입니다. 성도는 이 땅을 밟고 숨쉬며 살고 있지만 동시에 그리스도 안에서 살며 이 세상에 일을 하면서 살지만 주 안에서 주의 일꾼으로 동역자로 사는 자들입니다. 이 땅과 세상의 인정보다 그리스도의 인정을 받으며 주의 이름을 위해 수고하는 자들입니다. 당신은 성도로서 어떤 인생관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바울의 동역자들과 비교해 보십시오. 당신이 바울처럼 마음에 새기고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무엇보다 그리스도 안에 살 수 있도록 간구하십시오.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기. 나는 바울과 같은 목자와 사랑하는 양떼들의 아름다운 교제와 기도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나는 세상의 인정보다 그리스도의 인정을 받으며 주의 이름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열방복음선교의 동역자 여러분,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를 구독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바울같이 목자와 양떼들의 교제와 기도 가운데 세상의 인정보다 그리스도의 인정을 받으며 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